유망한 젊은 남자 가수 김호중이 최근 인기 텔레비전 프로그램 MBN 뉴스파이터에서 자신의 급성장하는 커리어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를 공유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깊이 있는 보도로 잘 알려져 있으며 특히 뉴스 앵커 김명준으로부터 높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김명준은 김호중이 엠비엔의 자랑이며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 산업과 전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라고 열정적으로 주장했습니다. 그는 그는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모든 연령대의 관객을 매료시키는 능력을 칭찬했습니다. 김호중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영향력은 그는의 네이버 음악 차트에서의 성과에서 생생하게 나타납니다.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의 노래는 지속적으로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는의 성장하는 인기와 그는의 음악의 감염성, 이것이 관객으로부터 많은 주목을 받고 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MBN 뉴스파이터와 뉴스 앵커 김명준으로부터 받은 칭찬과 격려는 김호중의 음악 커리어의 지속적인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들의 공개적인 지지는 그는의 이미지를 높이는 데만 끝나지 않고 그는에게 실험하고 아티스트로서 성장하는 데 자신감을 부여했습니다. 팬들도 무조건적인 지원과 관심을 그는에게 보여주었으며 그는의 새로운 노래를 기다리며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그는의 이름을 신뢰합니다. 소셜미디어는 그는을 향한 감탄의 말로 넘쳐나며 많은 칭찬자들이 그는의 미래의 릴리스와 공연에 대한 흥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이 재능과 영향력으로 가득 찬 트로트 스타가 되었다고 자신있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는의 흔들리지 않는 헌신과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그는가 앞으로 더 많은 성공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김호중은 어린 나이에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입문했습니다. 그는의 천부적인 재능과 목소리로 그는 빠르게 관객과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의 여정은 결심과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이름을 남기려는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김호중은 많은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함으로써 중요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시대의 가수 프로그램에서 가장 눈에 띄는 참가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이길 수는 없었지만 그는의 멜로디어스한 목소리와 감각적인 공연 스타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호중은 천부적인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배우고 진보하는